구리시 장자호수공원이 겨울밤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는 야간 명소로 변신했습니다. 환상적인 빛의 향연이 펼쳐지며 시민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성탄절 다음 날까지 이어지는 구리 빛축제를 양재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차가운 겨울밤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빛의 향연이 장자호수공원에서 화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올해 축제는 장자못에 전해 내려오는 설화와 겨울 동화를 빛으로 재해석해 공원 전체를 동화 속 같은 환상적인 분위기로 꾸몄습니다. 가족과 연인, 친구들이 함께 거닐 수 있는 빛의 산책로를 비롯해 동화 속 장면을 담아낸 스토리 포토존, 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호수 한가운데 우뚝 자리한 구리시 대표 캐릭터 뽀구리 대형 풍선 조형물이 관람객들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습니다. 무려 높이가 십 미터 규모로 이번 축제의 핵심적인 상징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번 축제는 장자호수공원 인근 상권과 연계해 상가 거리 곳곳에 빛 조형물을 설치하며 지역 상권 분위기도 함께 밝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구리 빛축제는 단순히 볼거리를 제공하는 문화행사를 넘어 지역 상권과 함께 성장하는 상생의 축제로 기획했습니다. 덕분에 시민들은 축제를 즐기며 구리의 맛집과 카페, 상점을 둘러볼 수 있고 상인들도 축제를 통해 활력을 얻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주말마다 다양한 체험과 공연이 이어지면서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엘이디 지불놀이와 비눗방울 체험 등 가족 단위 관람객들이 즐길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겨울밤을 다채로운 빛으로 물들이는 구리빛축제는 다음 달 이십오일 성탄절까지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